조급해하지 않을게. 매번 네가 웃어봤지만 거울 속 내 모습이 너무 어색해. 알 수 없는 나다움을 찾아야 해. 알 수 없는.
오랜만에 버스킹을 하게 됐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셨어요. 그래서 더 뭔가 신나게 무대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자, 미야 언니, 저희 오랜만에 버스킹 했는데 기분이 어때요?
네, 어, 오랜만에 버스킹 했는데 어, 진짜 <laughs> 기분 좋고 어, 너무 기분 좋아요. <laughs>
비하인드 시청자 여러분, 둘, 셋! Waiting for you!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입니다.
저희가 어제 밤의 공원 파트 쓰리로 컴백을 했는데요. 오늘 레드썬을 처음으로 버스킹에서 보여드렸는데 저희가 데뷔 전부터 버스킹을 하고 이렇게 삼 집 앨범을 내고 또 버스킹 하니까 감회가 굉장히 새롭습니다. 오늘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여- 열심히 준비한 앨범을 많은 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뻤고요. 그리고 저희 정말 열심히 준비한 만큼 멋진 앨범이니까요. 많은 여기 홍대에 계신 많은 분들, 그리고 이 비하인드 티비 시청자 여러분들도 저희 공원소녀 미니 삼 집 밤의 공원 파트 쓰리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컴백 기념으로 명동과 홍대에서 버스킹을 하게 되었는데요. 홍대에서는 처음 해봐서 되게 어, 신, 신기하기도 하고 긴장도 많이 됐지만 오늘 명, 버스킹에 와주신 여러분들께서 많이 응원해주신 덕분에 저희가 더 에너지를 받고 앞으로 활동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을 기점으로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둘, 셋! Waiting for you! 공원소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레드썬 많이 사랑해주세요.